안녕하세요. 골프가 참 어렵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골프 스윙이 어려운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평소에 생활 근육과 다르다. 본능과 다른 움직임을 해야 한다. 할 때마다 다르다. 과학도 아니고 그렇다고 예술도 아니다. 움직임이 작아야 일관성이 좋다. 어려운 이유를 말로 표현하자면 끝이 없죠. 골프가 어려운 이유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유 중 핵심적인 이유 하나를 알면 골프를 정말 잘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강의 내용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윙하는 사람마다 다른 스윙을 하고 스윙이론도 참 천차만별입니다. 뒤쪽으로 회전하여 공을 쳐내는 동작을 자기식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이종범이라 쓰고 바람의 아들로 읽듯이 해석을 각자 다르게 합니다. 기하학과 물리학을 기반으로 해서 과학적으로만 다 설명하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지식은 머릿속에서만 머물 뿐 신경근육은 따로 작동합니다. 더 복잡한 것은 머리로도 다 알지 못한 상태에서 몸만 알고 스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프가 복잡하고 어렵다는 얘기를 장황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든 저렇든 설득당할 수 없는 진리를 말하고 싶어서입니다. 바로 골프의 모순을 말하면서 골프의 진실을 설명하고 싶어서입니다. 골퍼의 스윙은 두 모순 사이에서 만들어지죠. 원으로 운동해야만 하는 스윙임은 틀림없으나 공과 클럽이 만나 클럽 페이스를 떠날 때까지 스퀘어로 임팩트되어야 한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그랗게 회전해서 누가 더 직선 구간을 길게 해서 임팩트 구간을 가져가느냐가 골프 수준을 가름한다는 것입니다. 동그랗게 휘둘러 친다는 것은 환상에 불과합니다. 망상입니다. 사실 다양한 골프 이론은 한마디로 공을 치러 들어가면서 원운동을 줄여서 직선운동을 어떻게 늘리는가에 대한 말이 다를 뿐 그 근본은 같습니다. On-plane 스윙, flying wedge, 모노몬의 vertical drop, 슬롯 스윙, 체중 이동, 트랜지션 등등 수많은 주장이나 이론은 결국 원운동을 직선운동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일관적으로 쉽게 변경시킬 것인가에 대한 설명으로 모두 같은 말입니다. 의외로 많은 골퍼들은 스퀘어 임팩트에 대한 이미지는 가지고 있지 못한 편입니다. 원운동에서 어떻게 스퀘어라는 직선을 얻을 수 있을까? 이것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큰 원을 그대로 유지하면 둥글게 휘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의 원을 압축해야만 합니다. 다운스윙의 원이 압축되면 임팩트되기 직전부터 원을 크게 풀어서 직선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골프 스윙에서 다운스윙의 비밀입니다. 원으로 얻은 힘을 직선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은 원을 압축, 수축시켜 다운하고 임팩트에서 직선으로 쓰는 것입니다. 몸은 원운동하면서 클럽은 직선으로 공을 치게 하기 위해서는 체중이동과 오른쪽 팔꿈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크게 나눠서 두 가지 스윙 스타일이 있습니다. One plane 스윙과 two plane 스윙입니다. 올라간 길대로 내려와 공을 치는 것을 one plane이라 부릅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그렇게 스윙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Two plane은 백스윙에서 어드레스 시의 plane이 top에서 어깨 plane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나 다운스윙을 해서 처음 어드레스 때의 plane으로 되돌아와 공을 치려면 어깨 plane에서 원래의 plane으로 오른 팔꿈치를 떨어뜨려야 합니다. 프로들은 이렇든 저렇든 다시 원래의 plane 비슷하게 찾아 들어와 공을 칩니다. 폼은 달라도 이 점만은 동일합니다. 짐 퓨릭이나 타이거 우즈나 존 델리든 누구든 말입니다. 그러나 보통 이 개념을 모르고 골프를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프 실력이 늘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원래의 plane으로 되돌아오는 슬롯 구간을 마법의 순간이라고 부릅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마법의 순간에 변화가 생기면 난조에 빠집니다. 이 슬롯 스킬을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왼 무릎을 목표 쪽으로 밀면서 오른 팔꿈치를 슬롯 지점에 떨어뜨린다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지 오른 팔꿈치를 혼자 독립적으로 떨어뜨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마술을 부릴 시간입니다. 슬롯 지점에서 원각을 찾았다면 임팩트를 향해 가면서 직선 구간을 누가 잘 실현하느냐가 진실의 순간, 즉 임팩트의 질을 결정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비거리와 방향성은 이 슬롯 구간에서 결판납니다. 임팩트 순간은 너무 찰나이므로 잘못을 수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어느 수준이 되면 비거리나 방향성보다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consistency입니다. 마법의 순간을 누가 더 일관되게 잘하느냐에 따라 핸디캡이 정해지는 것이죠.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누가 더 일관적으로 원형을 직선으로 펴느냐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체중이동에 대해서도 말들이 많습니다. 흔히 왼무릎을 수평이동 해주라고 말합니다만 왼무릎을 굽히면서 슬롯을 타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모노몬입니다. 원운동을 직선운동으로 절묘하게 transition하여 골프 역사상 누구보다도 더 정확하게 공을 쳤다는 모노몬 스윙은 너무나 권위적입니다. 모노몬 스윙이 가장 긴 임팩트 구간을 구현한 스윙입니다. 골프 역사상 가장 정확한 샷을 한 모노몬에 따르면 vertical drop과 horizontal tuck skill로 임팩트 전후 165cm 정도나 되는 이미지를 생각하며 직선으로 공을 쳤습니다. 오른 팔꿈치를 옆구리에 떨어뜨리는 스킬이 vertical drop이고 임팩트 구간에서 왼팔로 파워를 이어받아 긴 직선 구간으로 클럽을 훑어내듯 공을 치는 스킬이 horizontal tuck입니다. 모노몬은 독특하게 체중이동을 왼무릎을 굽혀 공 위로 체중을 떨어뜨리는 동작을 하며 동시에 오른 팔꿈치를 떨어뜨리면서 오른손바닥이 하늘을 향해 비스듬히 상향으로 공에 다가가는 모션을 취합니다.
기존 스윙이 타겟 방향 앞뒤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모노먼은 다운스윙을 하면서 왼무릎을 굽혀 체중으로 공을 누릅니다. 그렇다고 체중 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상체의 움직임에 호응하면서도 백스윙으로 압축된 힘이 소실되지 않고 공으로 가게 합니다. 아래로 향하는 힘을 이용하여 압축된 힘이 앞뒤 좌우로 흩어지지 않게 막습니다. 임팩트까지 왼무릎을 유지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모노먼 스윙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이란 원운동을 누가 일관적으로 직선운동으로 잘 변화시키느냐의 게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슬롯을 태우는 마법의 순간을 더 일관적으로 구현하는 스킬을 연마해야 합니다. 이 슬롯 동작을 많이 연습할 것을 권하겠습니다. 클럽 없이도 거울 앞에서 자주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좋은 스윙을 익힐 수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